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인 바울은 육체의 질병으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것을 오히려 하지 못하고 육체적 연약함으로 집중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 바울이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 들어주지 않습니까? 이것을 들어줘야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온전히 할 수 있을 것인데 당연한 건데 왜 들어주지 않습니까? 라고 통탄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읽었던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너무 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결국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기도는 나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필요 때문에 내가 기도하기 시작하지만 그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더욱 고상한 존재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나를 통하여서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을 확인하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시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좌에 놓고 그리스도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 음성 가운데 더욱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성도가 있는 자리에, 그런 성도가 있는 가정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열어짐을 믿습니다. 그런 성도가 있는 곳에, 그런 성도가 있는 직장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선포됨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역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고 드러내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